예, 온더보드 오면 이걸 마셔줘야지.
아, 딴거 마실래 했는데 뭔가
요거 맛있어. 존맛탱. 이거 맛있어? 응. 보기엔 뭔가 새우타코를 시킬 걸 그랬나? 나 새우타코 좋아하는데.
새우도 나와.
아 그래?
사진 찍을래.
어우 새우 냄새 미쳤어. 너 PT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먹는 거야?
작전 중이신 것 같다. 네네.
요거 숙취 해소제 요거.
아, 다 브이로그야?
아니 이거 또 이제 인스타용 해야지. 여기 다르거든요. 이게 카메라 구성이 달라요.
알았어, 한번 볼게요.
예, 브이로그용이랑 인스타용은 좀 달라요. 예.
어떻게 다른지 한번 볼게요.
생각보다 괜찮은걸? 이 차는 일품진로입니다.
Go go go.
타요보다 이제 일품진로가 이 내 최애.
아, 그래? 너 최애야?
요, 어, 요거 먹고 정신을 놓은 적이 한두 번이 아니지.
무서운데요? <laughs> 근혁이 지금 표정 봐.
여기다 이렇게 얼음을 일단 가득 채워야 돼.
네.
얼음, 얼음, on the rock. 이- 이게, 이게 이제 20대 때 우리가 이런 걸 생각을 못했어. 돈이 없어서. <laughs> 알지? 우리 20대 때는 맨날 회기에서 막걸리 먹고. 근데 우리가 30대가 되니까 어? 압구정 로데오에서 이렇게 이 정도로 갈 수 있는 거야. 어? 돈 열심히 벌어야 된다고. 완성! 아, 케미가 구독자 200에서 시작을 했는데
댓글 관리해 요새?
관리하지.
항상 하겠지.
그럼 항상 해. 나는 꾸준히 봐.
칼이지. 성실하네.
항상 꾸준히 보지. 나, 나 이제 사람들이 영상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를 하는가. 근데 이게 영상이 이제 너무 옛날 거다 보니까 시대가 너무 많이 바뀐 거지. 막 맛있대.
요즘 아니 요즘 소주 먹는데
난 진이가 이러니까 너무 무서워. 그러니까 나도 약간 걱정이 되더라고.
너무 무서워 진이가 이러니까
이거 이거 어제 소주를 먹었는데 쓰지 않더래.
쓰지도 않고 아니 얼굴은 막 이렇게 빨개지는데 막 울렁거리고 막 토할 거 그런 느낌이 없어.
소주가 안 쓰대. 그 내가 인생이 더 쓴가 보다.
어, 진짜 명언 아니냐?
너 인생이 더 쓴가 봐.
어, 진짜 명언이야.
아 진짜.
넘겨!
아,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.
그거 너무 써.
아써? 내가 어, 토닉워터 타줄게.
근데 너무 많다 야. 너무 써.
아, 좀 더 많이 마셔.
너무 써. 지금 마셔봐 너 너무 써.
근데 아까부터 너무 많아. 와, 씨. 와,
와 진짜 남자였으면 사귀고 싶다 진짜 와 멋있어.
그니까. 한 번에 그렇게.
와 진짜 멋있어. 너무 멋있어.
우리 25일에 갈 겁니다.
거기 술 있어?
아니.
거기 낮이야 낮.
아.
1시 20분이야. 아니 잠근다고 술 있어.
있지, 있기야 있지.
마셔도 돼?
아니. 가서 마시면 돼.
아 그래? 마셔! 우리 마셔. 아 기쁜 날이잖아. 짠짠짠짠짠.
와.
그거 내리고 이거 들어. 잔 들어. 또 짠, 짠, 또 짠. 아, 들어 들어. 아 들어 들어 들어.
너무 기대가 되네요.
음.
이거 두부 맛있다 그랬어.
아유.
아유, 이 비싼 테슬라를.
네가 연락을 안 해서 문제지.
역시 동기사랑.
왜 여기를 안 와봤을까?
올 일이 딱히 없었지. 덕분에 그냥 파주 끝까지 와봤네. 짠. 그거 소개팅 폭망했어.
사장님.
먹어, 괜찮아.
찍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이거 동영상이랑 상관없어. 어, 야, 여기 맛있겠다. 비주얼이 좋네. 아, 치마가 너무 이쁘다. 음, 인생 딸기 케이크야. 어때?
음, 맛있다.
맛있지?
엄청 부드럽네.
그게 다야?
아, 맛있다고.
아니, 다른 데 거랑 좀 비교를 해봐.
근데 입에서 녹네.
추억의 여우골. 한번 먹어봐야지. 아, 좀 부실해. 좀 실망했어.
대망의 마지막 마지막 썸네일도 보여드릴까요? 이렇게 이 마지막 썸네일입니다. 엄마 이거 비벼 먹으면 돼. 브이로그에 올라갈 영상을
오 대박 대박.
짠. 이게 벌써 3차인데 1, 2차를 안 찍었네.
아 그러네.
안 마신대.
아니야 아니야. 너 먹고 싶어? 너 마시면 먹.
새 신부 근호기를 위해.
그리고 그 민정이 4년 동안 고생했고
아 맞네. 나 케미TV 끝났잖아.
이제 어 고생했다 진짜. 고생했어 민정이도.
그걸 약간 원샷 해야 될 것 같잖아.
마셔 마셔라 마셔라.
아니야. 나 잘 살게. <laughs> 오늘도 빨리 와. 빨리 오래. 못 가요. 명동 거성점. 저기예요. 아, 오늘 날씨 진짜 좋다. 이거 양념 만드는 거라던데. 아주머니가 원래 만들어주신다 그랬는데. 이제 앞머리가 조금 길어져서 조금 사람 꼴 같아. 아, 감자도 있어. 닭만 먹어. 김치를 투하. 부품 사러 동대문 처음 와봐요. 역시 미대생 바이브. 너무 정신 없었고요. 이걸로 만들 수 있을지 모르겠고요.
줄은 어디 갔어 언니?
줄?
응.
저희는 지금 호텔을 향해 가고 있어요. 얼굴 나와도 돼요? <laughs> 구경식을 하도록 할게요.
네네네. 외국 물 건너온 놈 아니겠습니까?
맞습니다.
어, 어느 게 제 거죠?
몰라요.
싸가야 되나요? 낡은 낡은 내 녀석은 가라. 가라.
껍데기는 가라.
너무 민망했다.
이 템을 설명해봐. <laughs> 저희가 지금 유, 루씨 하려고 그랬는데 U만 없고 그래서 내가 민정이라도 해야 민정이라도 해야겠다. M을 찾았어. J가 없어 또 내 건.
제 언니 이거 해라. 그럼 내가 Z로 할게. 조조.
저, 아, 조조요?
조조.
아, 진짜, 진짜 간지난다.
어, 조조로 할게. 이게 좀 더 간지날 것 같아. 진짜 핵 간지. 난 젠지니까.
아 여기 아니야?
깜찍하네. 아니면 너네 화이트 먹을 거야, 레드 마실 거야? 아니면 spark sparkling 쪽 볼까? 아, 이거 어떤 감성으로 데코하셨나요?
아, 30대 여성들의 즐거운 밤.
와.
아, 고생 많으셨습니다.
고생 많으셨습니다. 졸업 축하합니다. 졸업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민정 언니 졸업 축- 축하합니다. 야! 불어주세요. 후, 후.
고생하셨습니다.
짠.
음, 맛있다.
음, 괜찮네.
별로 안 쓰다. 나 쓴 거 싫어하는데.
상쾌하네요. Broken heart. My heart. 물 담았어? 갈까? 거의 뭐 장인, 비즈 장인. 여기서 약간 어?
아, 점점 더 빨라지고 있어.
그녀의 부수익.
281원. 쟁반. 어제는 4원. 확실히, 확실히 주말에 뭘 많이 찾아보는 거야.
대단한걸요? 곧 부자가 되겠어.
진짜. 찌끄모한테 사야더니.
아니 놀러 가면서 찾아보나 보다.
응. 저런.
그걸 왜 전화를 돌리냐?